안녕하세요. 아, 부자 잡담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아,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clears throat> 아, 요즘에는 누구나 다 이 희망을 잃어버린 사람, 또 희망을 갖고 열심히 부자가 되기 위해서 뛰는 사람, 자기의 목표를 위해서 가는 분들이 각각이 다 다를 것입니다. 그렇지만 누구나 다 하나같이 그 이 돈이라는 것을 꼭 그 많이 갖고 싶어하는 마음이죠. 사실 또 우리가 살면서 이 돈이 없으면 정말 살기 힘들어지는 세상이 됐죠. 물론 과거에도 그랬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젊었을 때와 나이가 들어가면서 또 느끼는 감정, 모든 것이 다 달라지겠지요. 어, 그러나 누구나 부자가 되고 싶어 하고 부자가 되기 위해서 인생 전부를 바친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러면 이 부자가 되기 위해 어떠한 방법으로, 방법으로 우리가 이 부자가 될 수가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어, 쉬운 말로 금수저라고 할까요? 어, 부자 부모를 만나는 방법이 있을 것이고, 또 아니면 남편, 아니면 부인, 돈 많은 사람을 만나는 방법, 또 운이 좋아서 정말 로또 당첨이 한번 되는 방법, 아니면 정말 이 종잣돈을 정말 어렵게 어렵게 모아서 어, 하나하나 쌓아가면서 부자가 되는 방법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우리 모두 대부분이 보면 제일 후자인 종잣돈을 모아서 그 종잣돈으로 조금씩 조금씩 키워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대부분이죠. 제가 이 부동산 중개업에 종사하면서 많은 사람을 접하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 어, 부모를 잘 만났거나 아니면 남편이나 부인을 잘 만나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글쎄요, 부자로 만나서 살아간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것이죠. 정말 드물죠. 보통 사람이 종잣돈을 모아서 부자의 길로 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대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제일 이 보편적이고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종잣돈을 모아서 가는 방법이지만, 쉬운 것 같지만 정말 어려운 부분이죠. 그 이 종잣돈을 모아서 성공하기 위해서 큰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정말 그 인내가 있어야 될 것이고 그 어려움을 다 참고 가야만이 가능할 것입니다. 아마도 이러한 유혹에 쉽게 빠질 수도 있죠. 다른 사람들은 정말 쇼핑하고 여행 가고 맛집 찾아다니면서 맛있는 거 먹고 또 한 잔 술 즐기고 있을 때 본인은 정말 피나는 노력으로 일하고 한 푼 한 푼 모은 종잣돈, 이것으로서 이 투자를 해서 부동산을 하든 금융권에 가든 큰 부자가 됐을 때에 그 희열감은 정말 본인은 알 것입니다. 그렇지만 주변에서 보는 이 눈초리는 아마 그런 사람이 그렇게 노력을 해서 돈을 벌었다고 생각을 안 하죠. 아, 저 사람은 부모를 잘 만났나? 이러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 부동산을 수십억 대 보유하게 되는 이 사람들을 접하면서 돈을 번다는 것이 쉽지 않고, 또 부자를 보면 저 사람은 진짜 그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부모를 잘 만나서 부자가 됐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또 이 부자는 운이 좋은 사람이 많다. 운이 좋아야만이 부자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들 얘기를 하죠. 그렇지만 그 이 많은 사람을 제가 접하고 이렇게 보면서 우리는 늘 목적지는 하나인 것 같아요. 기술력의 전문성을 가지고 직장에 종사하는 사람이나 아니면 개인업 사업을 하는 사람이나 저와 같이 이러한 서비스업에 종사하는 사람이나 최종 목표치는 돈을 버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왜 이 돈을 벌 것인가, 왜 돈을 버는 것인가, 이거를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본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하는 생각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희망을 정말 꼭 간직해야만이 되지 버리면 안 된다는 것이죠. 어, 아마 이 모든 것이 긍정적인 생각으로 최선을 다한다는 자세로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한다면 시간은 오래 걸리겠지만 목적지까지 갈 수 있다는 것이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또 주변 사람도 보고 제 경우를 보더라도 어, 갈 수 있다는 것이죠. 어, 저희 사무실에 오시는 이분들과 이제 상담을 하면서 특히 신혼부부나 젊은 고객에는 제가 첫 번째로 묻는 말이 상담을 하면서 어, 본인 이 자가가 있나라고 저는 질문을 합니다. 아마 이제 이렇게 질문을 첫 번째 하면 아마 황당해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죠. 말은 안 해도. 어, 그래서 저는 이 본인 집이 없다면 아무 생각 말고 일단 내 집 마련에 집중할 것을 저는 이야기를 합니다. 본인이 안정적으로 살 집이 있고 그 다음에 투자를 해도 해야만 부자의 길로 갈 수가 있기 때문이죠. 본인 집을 <clears throat> 최우선적으로 마련한다는 것은 이 부자가 가는 길에 첫 번, 첫 단추를 끼는 것과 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앞으로는 더욱더 내 집 마련하기가 힘들 것입니다. 특히 직장생활을 하면서 아이들 교육비에 생활비에 모든 이런 것들을 지출하고 나면 모을 것이 없을 것입니다. 어, 해서 저는 이 아이들이 학교 가기 전까지 어떻게 하더라도 내 집 마련을 꼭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요즘같이 이 부동산 규제 정책이 시냇물 흐르듯 나오면 부동산 가격이 떨어질 거라는 생각과 달리 부동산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라고 우리는 좀 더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규제 정책과 더불어 공급이 원활하게 이루어졌다면 아마 부동산 가격은 안정세로 이어졌을 것입니다. 하지만 규제만 했지 공급에 대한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기현상으로 가격이 상승하게 되고 또 돈이 없는 사람들은 더욱더 내 집 마련을 하기가 어렵게 됐다는 것이죠. 앞으로는 이러한 현상이 더욱더 두드러지게 나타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가진 자와 못 가진 자의 이 거리는 더욱더 멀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지속적으로 가격 상승으로 이 부동산이 이어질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특히 여러의, 여러 주택을 갖고 계시는 분들, 아니면 아직도 내 집을 장만하지 못하고 있는 분들, 아니면 내 주택은 있지만 아, 누구는 돈을 많이 벌었다 하는데 나는 이렇게 하고 가만히 있으면 될까? 이러한 그 이 불안 심리에 젖어 있는 사람들이 많을 것입니다. 앞으로 이 전반적인 이 부동산 매매 시장 흐름은 아마 안정세로 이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과 유동자금이 전 세계적으로 너무나 많이 풀렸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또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동산 가격이 쉽게 내리지는 않을 것 같지만 너무나 많은 가격 상승과 또 이 규제로 한동안은 강세로 가다가 아마 이십이 년 후반 이때서부터는 아마 그 이 안정세로 가지 않을까. 이때는 조금 우리가 이 경기 흐름에 따라서 변화가 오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도 해봅니다. 다만 일산 같은 경우 예, 누누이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십삼 년, 사 년에는 일산에 그 이 개발하고 있는 대형 개발 사업들이 완공 시점이고, 또 그 시점이 되면 일자리 창출과 또 인구 유입으로, 유입으로 크게 타격을 받지 않을 것이고, 현재도 사실 다른 일기 신도시보다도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일산에 내 집 마련을 해도 나쁘지 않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이 시장에 나와 있는 이 정보로 투자 가치를 창출하기가 정말 어렵지요. 그렇지만 모두가 알고 있는 이 정보를 가지고 나만의 이 방법으로 그 최대의 가치를 만들어 갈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만 되는데, 그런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우리는 그 고민을 좀 해야 될 것입니다. 사실은 그러한 그 방법을 찾아내서 내 것으로 만들기가 정말 어렵겠죠. 그런데 이제 쉽게 말씀드리면 일산 이 서구에 문촌마을이 있습니다. 이 문촌마을 같은 경우도 열아홉 개 단지가 있는데 각 단지마다 특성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 투자나 내 집 마련이나 이러한 것으로 접근할 때는 그 아파트 단지의 특성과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것을 잘 분별을 해서 선택을 해야만이 된다는 것이죠.
어, 내 집 마련을 처음 하시는 분이나 투자를 처음 하고자 하시는 분들의 마음이 참으로 복잡할 것입니다. 정말 내가 잘하고 있는 것인지, 내 집을 사고 나면 가격이 떨어지지 않을까, 정말 많은 생각이 들 것이고, 또 이 투자를 해도 아, 내가 이 시점에서 이거를 사면 과연 가격이 상승해서 수익 창출이 크게 날 것인가, 이러한 부분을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지만 저는 늘 이제 이렇게 상담을 하면서 말씀드리는 것이, 본인의 이 자본에 맞는 것을 잘 선택만 한다면 아마 선택하고 나서 후로는 금방 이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는 것은 아닙니다. 시간을 두고 점차적으로 움직여지기 때문에 조금은 외로울지 모르지만 그만한 가치는 분명히 그 일산 아파트 쪽을 선택하신다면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는 이제 이러한 부분을 통해서 이 삶의 경험을 이제 또 되새기면서 또 미래에 어떻게 가야 될 것인가도 가치를 측정하고 하겠지요. 어, 그렇지만 이제 이 우리가 이 투자나 아니면 본인의 이 직업에 그 최선을 다하면서 임한다 그러면 아마도 좋은 성과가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일산 이 지역의 현재 이 아파트 시장 시세를 봤을 때 앞으로 일산 같은 경우는 그 여러 가지의 이 개발 이슈로 인해서 정말 가치가 크게 상승할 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우리는 이 요즘과 같이 이 부동산 매매 시장이 조용하고 또 이 거래가 뜸했을 때 일수록에 어, 좀 더 차분하면서 앞으로 갈 길을 잘 선택을 해야만 할 것입니다. 오늘은 이 부자 잡담 이야기 일부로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